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경기 동부와 강원, 경북 북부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먼지 농도가 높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전반적으로 공기가 탁하고요. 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곳은 청담동과 압구정, 논현이동으로 나쁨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낮 기온이 어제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떨어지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추위는 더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한편 대체로 구름 많겠지만 일부 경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오후까지 비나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주말에는 공기질이 청정하겠지만 다음 주부터는 중서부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